여기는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 백사장이 펼쳐진 곳입니다. 그리고 동쪽으로는 아주 높은 빌딩과 그리고 바닷물, 모래밟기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모래 끝선, 바닷물이 접하는 곳에 즐비하게 움직이고 있네요. 자, 이게 아주 중요한 그리고 아주 감동적인 해운대 엘레지라고 하는 노래비가 있네요. 한산도 작사, 백영호 작곡, 손인호 노래. 어렸을 때 구전으로 들었던 노래인데요. 한번 먼저 읽어볼까요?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헤어지지 말자고 맹세를 하고 다짐을 하던 너와 내가 아니냐. 세월이 가고 너도 또 가고 나만 혼자 외로이. 그때 그 시절 그리운 시절 못 잊어 내가 운다. 물새 울던 물새도 어디로 가고 조각달도 흐르고 바다마저도 잠이 들었나 밤이 깊은 해운대. 나는 가련다 떠나가련다. 아픈 마음 안고서 정든 백사장 정든 동백섬 안녕히 잘 있게나. 어린 시절에 구전으로 들었기 때문에 노래 곡이 제대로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한번 흉내를 내가면서 한번 담아봅니다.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헤어지지 말자고 맹세를 하고 다짐을 하던 너와 내가 아니냐. 세월이 가고 너도 또 가고 나만 혼자 외로이. 그때 그 시절 그리운 시절 못 잊어 내가 운다. <laughs> 1절은 좀 그런 대로 따라하는 흉내를 한번 내봤는데요. 2절은 자, 울던 물새도 어디로 가고 조각달도 흐르고 바다마저도 잠이 들었나. 밤이 깊은 해운대 나는 가련다 떠나가련다. 아픈 마음 안고서 정든 백사장 정든 동백섬 안녕 잘 있게나. 옛날 그 구전으로 들어서 누님들 부르는 노래 생각하면서 한번 흉내내 봤습니다. 해운대 LH 한산도 작사, 백영호 작곡, 손인호 노래, 여순모 모방해서 한번 제 음성으로 노래 가락을 담아 보았습니다. 여기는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 백사장이 펼쳐진 이곳. 자, 아주 기분 좋은 날 해운대 LH라는 노래를 담아본 좋은 말씀을 다발다발 엮어 드리려고 애쓰는 남자 파워라이 앵크 여순모였습니다.